오, 어, 우리 게임할까? 응, 글자 정 어, 괜찮다. 가자, 자 <목소리도> 시작. 나연 언니. <laughs> 아, 아니, 나이스. 아, 아 나이스. 일부러 수이가. 어느 부터 한지 아, <laughs> 햄버거 먹어서 배가 좀 맞아. 부른데. 병원에갔더 니. 이사가 왜저래 시, 시, 시작. 내가만 내가만 내가만야 내가만이야. 내년에 조금 더 새해 복 많이! 애해야 어? <laughs> <인기라고 웃음> 아, <laughs> 아니, 이 하지 말자. 오케이, 아, 맞아. 나 너무 바보여서 이거 안 돼. 근데 <laughs> 이렇게 귀여워. <laughs> 이런 나 너무 바보여서 이거 안 돼. 도깨비! 야, 가서잘들리나 <laughs> <laughs> 와, <맞아. 웃음> 야, <맞아. 웃음> 아, <응급실이잖아>. 와, 아아 <laughs> 와, 아 맞아. 아. 와, <laughs> 아 와, 와, 실이잖아 와, 와, 걸 와, 와, 아 와, <laughs> 아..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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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어무표와이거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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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오랜만이다 너무나 b e g 어요 <목소리> 오나 이거 거울 보고 싶 몰라 몰라 <laughs> 맞춰보세요 아세요? 알람만 보이스 이거 불러? 알죠? 오늘. 아니죠. 디바, 온... 디바! <목소리>